강병화의 자원식물 TV방송입니다. 우리나라 자원식물의 보존과 중요성을 알리기 위해 방송을 시작합니다. 산작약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산작약은 미나리아재비과로 학명은 Paeonia obovata입니다. 산함박꽃이라고도 불리며 본초명으로는 관방, 백작이라고도 불립니다. 산작약은 다년생 초본으로 괴근이나 종자로 번식합니다. 전국적으로 분포하며 산지의 숲속에서 자랍니다. 산작약의 원줄기는 높이 30cm에서 60cm 정도이고 뿌리가 방추형입니다. 산작약은 5월에서 6월 사이에 개화하며 줄기 끝에 한 개씩 달리는 꽃은 적색이며 암술대가 길게 자라서 뒤로 말립니다. 산작약은 약용으로 이용하며 복통, 부인병 증상에 효과적입니다. 이제부터는 자원식물의 심화학습 시간입니다.